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볼 텐데요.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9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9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성경 말씀을 찾아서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할게요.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부와 있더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무릇 돌아가사대 주는 지나가시게 되니이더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가 즐거워하며 영접하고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만일 누구의 것을 숨겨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인자가 온 것은 떠난 자를 찾아 구원하러
아멘. 아멘. 아, 정현이 왔다. 와, 의자를 이렇게 빼서 앉으면 돼요. 이렇게. 자. 목사님이 요즘에 묵상하고 있는 말씀, 1분 묵상 올리고 있는 말씀 어디 말씀인지 아시는 분? 아는 사람? 응? 아, 찍었죠? <laughs> 때렸죠? 1분 묵상 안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laughs> 누가복음을 묵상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묵상하다가 잠깐 시편으로 넘어갔다가 다시 누가복음으로 넘어왔어요. 이 누가복음 19장 말씀 바로 앞장에 뭐가 나왔냐면 바디매오라는 사람이 등장했어요. 바디매오라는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한 번도 안 들어봤어? 바디매오. 뭐 그런 거 아니고 메타버스 뭐 이런 거 아니고 <laughs> 저 바디매오 뭐냐면요, 눈이 보이지 않는 맹인이었어요. 이 맹인이 있었는데 이 여리고에 들어가시기 전에 오늘 1절 말씀 보니까 여리고에 예수님이 무리와 함께 들어가셨어요. 여리고성 알죠? 여리고성, 그렇죠? 6번, 6일 동안은 한 바퀴씩 돌다가 마지막에 7바퀴 돌고 소리 질렀더니 무너졌던 그 성, 그 여리고 그 지역에 예수님이 들어오시기 전에 누구를 만났냐면 바로 바디매오라는 맹인을 만났어요. 이름이 정확히 바디매오인지 모르겠어. 다른 복음서에는 바디매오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그 사람이 아닐까라고 추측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요, 맹인이 눈을 뜨게 됐습니다. 눈을 뜨게 됐다는 건 뭐예요? 보이지 않았었는데 보이게 된 사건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오늘 말씀에도 무언가에 눈을 뜨게 된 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자, 오늘 19장 말씀 보니까 첫 번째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무리와 함께 여리고 성으로 들어가셨어요. 여리고가 어디쯤이냐면은 그러니까 갈릴리 바다가 이렇게 있어요. 갈릴리 바다가 있고 요단강이 밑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을 내려오면 요단 계곡을 타고 아주 좁은 계곡을 타고 맨 마지막에 보면 뭐가 있냐면 사해바다가 있어요. 사해바다 여러분 들어봤어요? 사해바다는 소금의 농도가 굉장히 진하죠. 그렇죠? 죽은 바다라고 해서 사해바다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그 사해바다 옆쪽으로 뭐가 있냐면 예루살렘이 있고, 예루살렘 알죠? 그렇죠? 예루살렘 그 옆에 베들레헴. 베들레헴은 누가 나신 곳이에요? 예수님 나신 곳, 태어나신 곳. 그리고 그 근처에 바로 이 여리고라는 지역이 있었어요. 오늘의 말씀은 이 여리고라는 곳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이제 그 성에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무리들과 함께 들어가셨는데 그 동네에 누가 있었대요? 이름 잘 알고 있죠? 누구요? 삭개오. 삭개오. 예전에 교회에서 삭개오가 일본 사람인 줄 알았다는 친구가 있었어요. <laughs> 성경을 잘 모르고 삭개오, 삭개오 이러니까 아, 약간 일본 사람 이름 같잖아요. 그렇죠? 아무튼 우스갯소리고, 이 삭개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삭개오라는 사람이 어떤 현실을 살고 있었는지를 성경이 하나씩 하나씩 보여줘요. 첫 번째는요, 이 사람의 직업을 알려줍니다. 이 사람의 직업이 뭐였어요? 세리장이었어요. 세리장. 사회적인 지위를 보여주고 있죠. 사회적으로 이 삭개오라는 사람이 이었기 때문에 부자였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부자 되고 싶잖아요. 그렇죠? 자, 경제적인 면도 함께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그 다음 절에 이어서 보니까 이 사람의 외모를 나타내주는 말이 있어요. 이 사람의 키가 작더라. 키가 작더라. 외모가 볼품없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 말씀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표현하는 대로 뭐 키 작으면 loser 이런 말이 아니라 성서에서 보통 키가 작다라고 하는 것은 외모가 볼품없다는 것을 이야기해요. 왜냐하면 그 반대로 사울왕 같은 경우에는 성경에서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 하나가 더 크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이것은 물론 보이기에 이렇게 키가 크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이거는 외모가 기가 막혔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당시에도 키가 크고 뭔가 키가 좀 크고 비율이 좋고, 지금도 그렇지, 비율이 좋고 막 키가 훤칠하면은 좀 훤칠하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것처럼 이 당시에도 뭐 키가 크거나 외모가 준수하면은 아, 키로 표현을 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그러니까 키가 작다라고 표현하는 걸 보면은요, 듣는 키 작은 저로서도 굉장히 <laughs> 불만이지만 기분 나쁘지만 이거 외모를 비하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외모가 비하하는 얘기죠. 외모를 비하하는 얘기죠. 외모가 좀 볼품이 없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뭐가 나오냐면요, 사람이 많아 그곳에 갈 수 없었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부분은 뭐냐면 이 삭개오가 이 많은 사람들, 다른 사람들과 가지고 있는 관계를 보여주는 거죠. 사람이 많아서 방해가 되어서 예수님에게 갈 수가 없었다. 이건 뭐냐면 이 삭개오에게는 인간관계가 장애물이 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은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 인간관계가 장애물이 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일을 할 때도 그렇고, 뭐 여러분이 학원을 다닐 때도 그렇고, 학교를 다닐 때도 그렇고, 학교 다니는 건 나쁘지 않은데 친구들하고 사이가 좋지 않으면 가기가 싫어. 그렇죠? 이 학원 참 괜찮은데 선생님이 좀 별로면은 가기 싫어. 그런 일들이 있죠. 그죠? 마찬가지로 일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막 일하는 건 괜찮은데, 어른들도 일하는 건 괜찮은데 거기에 뭐 직장 상사나 동료와의 관계가 어려우면 가는 게 힘들어요. 그렇죠? 관계가 틀어지는 것만큼 마음을 쓰는 일이 참 없는 것 같아요. 이 삭개오의 현실은 이렇게 보이듯이 하나하나가 좋지 않았습니다. 목사님 무슨 말이에요? 그래도 세리장이라서 부자였다면서요. 맞아요. 세리장이었어요. 그런데 그 당시의 사회상을 보면 사회적 지위는 높았지만 이 세리장이라는 것이 이 당시에는 굉장히 불명예스러운, 오히려 그것을 하지 않는 게 좋은 그런 지위였다는 거예요. 뭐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일제시대 때 그 일본의 순사들과 붙어서 먹었던, 그렇죠? 매국노라고 불렀던 그런 친일파와 비슷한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세리장은 로마의 법에 따라서 세금을 걷어들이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식민지, 내 나라를 식민지로 만든 나라의 종이 되었다는 거예요. 굉장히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수군대고 딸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 삭개오라는 사람의 현실은 뭐 사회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뭐 답답한 거죠. 아무리 돈이 많아도 제대로 돈 쓸 수도 없는 거예요. 인간관계로만 봐도 얼마나 답답한지 모르겠어요. 어두워요. 암흑 것 같죠.
이 사람의 인생이 암흑과 같아요. 이런 어려움 속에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예수님이 자기가 살고 있는 그 동네에 오신다고 하는 것을 듣자 어떻게 하십니까? 예수님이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했습니다. 예수님이 어떠한 사람인가 하고자 해서 보려고 했대요. 이게 뭐예요? 이 마음에 관심이 생겨난 거죠. 영적인 관심이 생겨난 거죠. 오늘 여러분 제가 그 썸네일을 보냈어요. 그렇죠? 썸네일이 뜨잖아요. 이제 찬양에 방금 불렀던 찬양 사랑 넘치도록 주신 사랑 막 이렇게 불렀는데 그 썸네일 보니까 남자들 막 들어가고 싶지 않아요? 보고 싶지 않았어요? 못 봤어? 썸네일 봐봐요. 썸네일 보면은 누르고 싶어요. 왜냐하면 예쁜 자매가 찬양을 하거든. <laughs> 썸네일이 예쁜 자매의 얼굴이 돼 있어. 누르고 싶다니까. 그렇죠? 관심이 생겨야 뭔가 관심이 생깁니다. 물론 이렇게 외모에 관심이 생긴 거긴 하지만 이 삭개오에게 예수님에 대한 관심이 생겼다는 거예요. 이것을 영적 관심이라고 부릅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삭개오의 이 사람의 현실이 너무나 암울했기 때문이에요. 어둡기 때문에 그래요. 이 어두움을 벗어나기 위해서, 이 어두움을 물리치고 싶어서 어떤 영적인 관심이 생겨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영적인 관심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어찌 보면 구원의 키포인트라고도 할 수 있어요. 목사님이 구원에 대해서 설명할 때 어떻게 설명했어요? 형광등을 보라고 했죠. 그렇죠? 여러분, 형광등이 켜지는 원리를 다 알고 계세요? 형광등 안에 있는 뭐 아르곤 물질, 뭐 형광 물질, 그리고 전류가 몇 암페어로 흐르고 저항은 무슨 옴은 무슨 값이고 이런 것도 여러분 다 알아요? 몰라요. 그렇죠? 모르죠. 근데 스위치를 누르면 불이 켜진다는 건 알아요. 그렇죠? 우리 막내도 알아요. 우리 희엘이도 알더라고요. 불 켜면 불 들어오는 거 알아요. 뭐예요? 구원은 그렇게 단순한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 스위치를 누르면 구원의 불이 들어와요. 그런데 그 행동을 하지 않으면 불이 들어오지 않아요. 구원이 우리에게 임하지 않아요. 이 삭개오가 이런 영적 관심이 있었어요. 나의 이 어두운 삶을 어떻게 타파할까? 어떻게 탈출할까? 구원의 키포인트가 무엇이냐면 나의 어려움을 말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18장, 이 19장 전장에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바디매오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맹인이 눈을 떴다고 얘기했어요. 근데 그 맹인이 눈을 떴을 때 예수님이 그 맹인의 눈을 뜨게 해준 그 조건이 무엇이냐면 이 사람이 뭐 율법을 잘 지키고 남들보다 모범이 됐고 착한 일을 해서 그 사람을 눈뜨게 해주지 않았어요. 이 맹인이 뭐라고 했냐면 예수님한테 소리쳤어요. 나를 구원하소서.
하나님, 나 죄인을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구원해 주세요. 거기에 예수님이 응답하셨어요. 반응하셨어요. 이건 우리가 함께 나눴던 말씀, 출애굽기 말씀과 비슷해요. 출애굽기에서 이 애굽의 식민지, 애굽의 노예로 사로잡혀 있던 이 히브리 민족 사람들이 너무나 힘들었어요. 너무나 고통스러웠어요. 그래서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그러니까 우리의 신이라고 불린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너무 힘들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했더니 모세를 통해서 이 히브리 민족을 구원해 주셨어요. 마찬가지로 이 삭개오도 이런 영적인 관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나의 이 어두운 삶을 타파할까? 물론 외치지는 않았지만, 소리 지르지는 않았지만 이 마음속에 그런 기도가 있었다는 거예요. 주님, 예수님, 그분은 누구시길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를까? 나도 그분을 한번 만나보고 싶어. 그분을 만나면 내 인생이 혹시 바뀔 수 있지 않을까? 변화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러한 영적 관심이 행동으로 옮겨집니다. 삭개오의 아주 큰 특징이자 장점인데요. 행동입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달려갑니다. 성경에 걸어갔다라고 나와 있지 않아요. 막 그냥 천천히 점잖게 걸어간 게 아니죠. 달려갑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올라갑니다. 어디로 올라가요? 나무 위로 올라갑니다. 옛날에 목사님이 어렸을 때 배웠을 때는 이 삭개오가 뽕나무에 올라간 줄 알았어요. 근데 뽕나무가 아니라 성경에 보니까 돌무화과 나무라고 기록돼 있죠. 돌무화과 나무는 그렇게 높은 나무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적당한 높이의 나무를 이렇게 올라가서 거기서 예수님을 보고 싶었다는 거예요. 이 장면이 어떤 장면이 연상되냐면 이 신약 말씀에 보니까요, 친구 4명이 중풍병자 친구를 예수님께 내리기 위해, 보내주기 위해서 지붕을 뜯어가지고 끈을 달아서 내리는 장면이 등장하는데 그 장면이 연상이 돼요. 굉장히 적극적이죠. 삭개오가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창의적으로 행동했어요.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던 행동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서 이 장애물을 뛰어넘으려고 하는 우리의 열심을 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열심을 다하고 계시는데요, 때로는 우리가 열심을 다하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기적은 언제 일어나냐면, 구원은 언제 일어나냐면 나의 열심과 하나님의 열심이 만났을 때 일어나요.
그러니까 나의 열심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기다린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가 행동해야 돼요. 예배에 나오고 성경을 읽고 묵상을 하고 아침에 깨어서 기도하고 듣고 나누고 그리고 나에게 행동으로 달려가서 올라가서 말씀을 적용하는 그런 행동들이 있어야 되는 거고, 이런 사람에게서 구원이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 삭개오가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나무 위로 올라가는데 예수님이 보셨을까요? 안 보셨을까요? 근데 되게 놀랄 만한 장면이 있어요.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어요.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세요? 삭개오의 이름을 불러주세요. 삭개오야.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러한 예수님의 이름 불러주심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삭개오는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참 잘못이 많은 사람이에요. 매국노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세금을 걷어들이면서 많은 것을 착복했어요. 나빠요. 나쁜 사람이에요. 그런데 주님이 그 삭개오의 이름을 불러주세요. 주님께서 석원아, 얼른 내려와라. 너 그 힘든 데서 이리로 내려와라. 그래 주셨으면 참 좋겠어요. 그리고 뭐라고 하셨어요? 오늘 내 집에 내가 유하여야겠다. 그러면서 이 삭개오의 집으로 들어가세요. 죄인의 집에. 이제 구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삭개오라는 개인에게 머물지 않고 가족 구원으로 확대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 때문에 이 가정에 돈은 좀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자녀들은 자랑스럽지가 않았을 거예요. 그렇죠? 친구들과 지내는 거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 아내도 마찬가지겠죠? 인간관계가 아마 삭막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가정 전체의 구원이 이르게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은요, 구원이라고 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이렇게 한 사람을 통해서 그 가정에까지, 그 안에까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좀 전에 제가 이 삭개오가 굉장히 행동이 강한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가정에 들어가서 삭개오가 거기서 행동을 멈추지 않고 또 행동을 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이번엔 삭개오가 곱셈과 나눗셈으로 행동을 합니다. 주여 보시옵소서. 그러니까 이 사람이 예수님과 교제를 하면서 식탁 교제를 나누면서 같이 식사하면서 마음에 막 큰 감동이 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주여 내 소유의 절반을, 2분의 1이죠. 그렇죠? 조은산 얼마 있어? 얼마 있어 지금?
10,000원 있어? 목사님 5,000원만 줘. 쉽지 않죠? 10,000원밖에 없는데 5,000원 달래. 10,000원에서 절반을 주는 것도 쉽지 않은데 이 사람이 꽤 많은 돈을 가지고 있었어요. 소유의 절반을 이웃과 나누겠대요. 기부하겠대요. 그리고 또 내가 만약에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다면 곱하기 4를 해서 네 곱절이나 더해서 그 사람에게 다시 돌려주겠대요. 나누기를 하고 또 곱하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회개를 하는데요, 말로만 하지 않아요. 회개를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돈으로 회개합니다. 돈으로 하는 거 나쁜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 사람이 세리이기 때문에 그랬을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많은 신앙의 영상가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이 돈까지 이르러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례를 받지만 진짜 마지막 세례는 어디에 있다 세례가 내려지냐면 지갑에 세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우리 마음이 향하는 곳이 곧 물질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삭개오는 회개하는데요, 정확히 행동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이 그냥 나에게 이르렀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해도 나는 구원받아, 나는 아무 문제 없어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행동해야 합니다. 우리가 정확하게 행동해야 돼요. 우리의 삶을 좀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삶은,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삭개오는요, 자기의 어두운 현실들이 있었어요. 보잘것없었고 장애물도 있었고 인간관계의 문제도 많았고 아마 인성도 아마 별로였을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에게 딱 한 가지 영적인 관심이 있었어요. 변화하기를 원했어요. 주님께 구원받기를 원하고 탈출하고 이 어둠으로부터 탈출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행동합니다. 달려가고 올라가요. 그동안은 감히 하지 않던 일들을 했어요. 그리고 이것 때문에 구원이 자기뿐만 아니라 이 가정에까지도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행동을 해야 될까요? 오늘 우리는, 나는 어떤 행동을 해야 될까요? 내 지갑까지 이르는 어디까지 나는 행동해야 될까요? 내가 행동할 때, 예배 드릴 때, 묵상할 때, 기도할 때, 뭐 적용할 때, 베풀 때에, 나눌 때에, 욕심 부리지 않을 때, 이 내 지갑에까지도 회심의 역사가 있을 때에 가정의 구원까지도 나의 구원까지도 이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행동은 중요한 거예요. 믿음의 행동은 중요한 것입니다. 물론 그 행동 때문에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 자체가 구원이시지만 여러분, 우리에게 원하시는 열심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작은 영적 관심 때문에, 이런 작은 행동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 사람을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대로 우리가 행동하는 믿음으로 달려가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이잖아요. 올라가고 또 곱하고 나누는 그러한 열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마음껏 누리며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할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말씀의 은혜를 허락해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 삭개오라고 하는 사람은 참 어두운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의 사회적 삶이나 개인적인 심령을 볼 때 어두움이 가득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에게는 영적 관심이 하나 있었습니다. 주님을 알고 싶은, 그분이 어떠한 사람일까라고 하는 별것 아닌 것 같은 그러한 관심이었지만, 그러나 이 사람이 행동할 때 달려가고 올라가고 그리고 장애물을 뛰어넘을 때에 결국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는 어떤 행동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는 주의 말씀을 듣고 적용하고 행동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달려가고 있습니까? 또 우리는 올라가고 있습니까? 또한 우리의 지각까지도 회심하게 하는 참으로 행동하는 회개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 오늘 이 삭개오의 삶처럼 오늘도 행동하는 믿음의 하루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처럼 삭개오야, 누구누구야 라고 불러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